어, 수동계곡의 생태 시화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계곡 건너편에도 어, 어제 눈이 많이 내렸는데 오늘 화창한 음, 햇볕으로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아, 정말 축령산의 아름다운 설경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자, 수동계곡 생태 치유의 꽃길, 아, 겨울 동화 이야기, 가슴에 시를 품으면 행복합니다. 시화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말 오늘은 너무나 하늘이 맑고 푸르고 아름답습니다. 푸른 하늘에 정말 펼쳐지는 저 멀리의 축령산의 하얀 눈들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찰리가 머물고 있는 파란 지붕입니다. 아, 이곳에서 꽃길을 갖고 있습니다. 예, 저는 저 축령산 건너 에덴요양병원에 사 년, 예, 여기에 팔 년을 투병하다가 아, 작년 이월, 어, 자, 삼월 어, 십일, 이십일 날 퇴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꽃길 갖고를 투병하면서 정말 가까워왔고, 이곳에 생태 환경 시화전을 지금 공식적으로는 삼 회, 전체적인 개인전은 사 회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 저 건너편 저 길도 펜스를 쳐서 이렇게 시화전이 됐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 수동면이 인구가 작아서 예산 책정이 잘 안 된다고 합니다. 에, 그래서 주민들과 또 우리 시인, 우리 시인들이 협조를 해서 아마 올해 내년까지 해서, 어, 이곳에 펜스가 쳐지고, 어, 해서 시양이 흐르는, 에, 정말 아름다운 남양주의, 아, 정말 여기가, 아, 과거의 옛 명성을 되찾을 수 있는 그러한 명소, 시와 문학이 있는 거리, 생태치유의 꽃길입니다. 에, 봄에는 이곳에서 시화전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곳이 전부 다 이제 열두 가지 이상의 꽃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에, 그리고 봄철에는 이 건너편, 어, 저쪽에 펜스가 쳐질지는 모르겠지만 그곳과 반대편 쪽은 가능합니다. 반대편에서 이곳에 시를 한 육십여 점 이상을 걸 수 있는데 걸지를 못해서 저 아래쪽 하단 쪽으로, 어, 시를 걸 예정이고, 또 남양주 시와, 아, 또, 어, 하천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곳에, 어, 어, 협조를 구해서 담벼락에 시화를 사 개월 설치한다면 아마 수동계곡이 정말 멋진, 예, 문학의 마을로 거듭날 것 같습니다. 자, 정말 이렇게 많이 협조해 주신 우리 문학사랑 우리 정혜정 이사장님과, 예, 남양주 시인협회, 예, 우리 이희숙 회장님, 예, 감사드리면서 감사 인사를 대신합니다. 자, 이상 수동계곡 생태 치유의 꽃길에서 지구별 여행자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